아.
느낌이 쎄하네.
근데요, 촬영 좀 찍고 다시 우리는 노원으로 가는 게 낫겠죠?
응.
바로?
그래야지.
바로?
어.
김승현님 안녕하세요.
네.
근영이 형한테 좀 죄송해가지고 <laughs>
은근자 아주 나이스.
아,
같이 갔으면 좋았을 텐데.
준영이 형이 혹시 자전거로 가신 거지?
해피너스는 아니요, 해피너스는 저 실제로 야생에서 본 적은 없고요.
우리는 바로 자전거 가야지.
다 진화시켰어요.
그러니까 안 내리고 바로 그냥 가면 되겠죠?
럭키,
잡고 바로 가야지.
네, 럭키를 파트너로 해놓고 이백이십 킬로미터로 걸은 다음에 진화시켰어요. 그리고 아래서 요즘 럭키가 연달아 세 번 나오는 바람에 십 킬로미터 아래서 사탕이 조금 모였죠? 그 덕에 한 마리 더 늘었고. 자, 잠깐만요.
왼쪽에 보여야겠나?
제가 지금 택시를 타고 가고 있고요. 이렇게 택시 타고 가고 있어요. 그리고 제가 갖고 있는 포켓몬은 제일 높은 건 이거고요. 아까 물어보신 거 그거는 이거고요. 이세, 아, 스리엘 각선님 안녕하세요. 자, 그리고 어제 두 번째 황금 잉어킹이 나와서 천사백짜리 요거 집에 가가지고 개체값을 대충 조사를 해보니까 팔십 몇 퍼센트라고 나오더라고요. 대략적으로 나오니까 여기 천사백 대 이거 요 아이 뭐 그렇대요. 예. 이제 사탕이 팔백 개 있으니까 조금 아껴놨다가 좀 더 모은 다음에 써야겠다.
해야겠다. 어, 잉어킹이네. 십일 분 남았어요? 아, 감사합니다. Excellent. I have a pen, I have a apple. Apple pen 갑자기 그 노래는. I have a pen. 어, 어, 晚安吧应该是。哦，已经晚了呀，晚上九点多了。시, 열 시 오 분까지 잡을 수 있어요? 네. 어, 혜린이 안녕하세요. 이거 별로인 것 같은데? 얘는 박사행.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 역시 택시라 빠르다. 아, 더블유님 안녕하세요. 라프라스가 있다는 제보를 해주셔서 택시를 타고 가고 있어요. 라프라스 한 마리 잡아보려고. 헉, 여기 스탑이 몇 개인데 이렇게 나와? 뭐야 이거 스탑 몇 개야 이거? 어, 하나였네? 뭐지? 버그인가?
그 직진이죠?
우회전 한번 하지 않아요?
창동.
잠시만요.
중학교 저쪽에 왼편에 있는 거 아닌가? 가을 직진해서 왼편에.
여기가 창원역 아니고요.
예? 거기 아니고.
여기가 창동역이 어디죠?
창동역 지나는데?
지나왔어요?
예.
우회전하셨어야 되는데?
아, 그럼 여기서 우회전 하면 되겠네. 저도 혹시 모르니까. 지금 저는 매니큐인이 안녕하세요.
어, 지나온 것 같다.
잠깐만요. 그러면 어 이제 곧, 곧 렙업이죠. 어, 경험치 만 사천 나왔네요. 에버라스 triple S. 어, 그럼요. 가야죠. 삼백사십이라도 가야죠. 그러면.
우회, 오, 지나왔어, 지나왔어, 지나왔어.
김보영님 안녕하세요. 어떻게 가야 돼요?
한참 지나왔어, 지금. 여긴데 지금 이렇게.
아, 다리 건너자마자 왔어야 되는구나.
다리 건너자마자 우회전했다는 건데. 어, 한참 지나왔는데?
많이 지나왔네. 갈 수 있으려나?
시간이 잠깐만요. 레이드는 아직 안 생겼죠. 예. 구 분 남았어요.
아,
간당간당할 것 같은데.
육 분 걸린다고 내비엔 나와요 지금.
그럼 될 수도 있겠다.
자, 일단 지도를 한번 켜보고요.
사장님 잘 모르시면 모르신다고 말씀을 해주시지.
분이면 <laughs>
그럼 저희가 내비를 켰잖아요.
자, 여기에서 지금 저희 위치에서
바로 오른쪽인데.
아, 이렇게 돼 있구나. 창, 어, 되게 빨리 지나와서
안 막히면, 안 막히면 되겠다.
주민이동센터에서 오케이 오케이. 자, 네, 진짜 곧 렙업이죠? 어, 잠깐만요. 일단은 지금 포켓몬이 안 나오니까 뭐라도 자, 뭐라도 진화를 시켜야겠다.
아, 이 창동.
이렇게 가만히 있을 때는 진화라도 가야죠. 행복의 시간이 흘러가고 있으니까 뭐라도 하나. 근데 진화할 게 있나 모르겠네. 잠깐만요. 예.
여기 그냥 기차를 따라가시면 돼요.
저쪽에 있는 거 아니에요?
예,
상,
네.
그쪽이요.
상세교에 있는 거?
예, 그쪽.
그쪽이에요.
청동중학교.
자, 주래곤, 주래곤.
아, 우회전 하라 그래서 쭉, 쭉 가는 줄 알고, 이거, 이거 얘기하는 거죠. 아, 중학교는 잘 모르거든요. 초등학교는 중학교.
자, 잠깐만요. 이게 진화할 애가 있나?
약간 일, 이만 좀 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지름길이
칠 분 삼십 초 남았어요?
이게 제일 빠르니까 일단 직진해주세요. 제가 길 알려드릴게요.
칠 분 삼십 초.
초정.
칠 분 삼십 초. 간당간당한데요?
칠 분 삼십 초.
<laughs>
아주 아슬아슬하게.
오 분, 오 분 뒤면, 오 분 뒤면 도착해요.
신호등이 문제야, 신호등이.
그쵸, 신호등만 일단 아무거나 하나씩 진화시키고 있어야겠다.
신호등 포함해서 아마 오 분.
아이씨 같은
지티 그 팀에는 지금 몇 분이나 계신 거예요?
톡방에는 잠깐만요.
픽시요? 픽시도 괜찮죠? 예.
문화고등학교 옆에 있는
물개,
사십육 명이에요.
거 아니에요?
물개도 괜찮아요, 물개도.
어, 일단 길만
사십육 명 있어.
와, 많이 계시네요.
알려드릴게요.
예.
직진하셔서 살짝 왼쪽으로 꺾으셨다 바로 우회전하시면 돼요.
배현선님 안녕하세요. 자, 그리고 진화할 애가 이제 더 이상 없을 거예요. 예. 뽀뽀라는 될라나? 안 되죠. 이브이? 그래, 이브이나 진화하자.
네, 이번에 여기서 좌회전 하시자마자 바로 사거리에서 우회전하시면 돼요.
좌회전, 우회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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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좌회전, 우회전 쭉 가다 우회전이네.
아, 부스터네.
네.
가겠다.
어, 심한데? 돌아가긴 하, 돌아오긴 하.
아유, 좋아요. 감사합니다.
네.
회오리 불꽃 불대문자. 아, 살짝 아쉽네.
오천 원만 받을게요. 이거 쓰고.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저 카드로 할 거예요?
어, 제가 카드로 할게요.
현찰로 할 거예요?
예, 카드로 할게요.
뭘로 할까요?
제가 카드로 할게요.
아무거나 어느 카드로
예.
카드로 하죠, 뭐.
하면 지금 그,
예, 카드로 할게요.
예, 제가, 제가 할게요. 예.
아니, 저희가 할게요.
예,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유, 또 방송하시는데 또,
저희가 할게요.
아유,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유.
어, 뭐야?
<laughs> 언제 또 계산하셨어요?
아!
아, 저 대면 돼서. <laughs> 빠름빠름.
참, 방송하시는데 이거 참.
사탕 버리고 경험치 생각해서 마그케인 막 갈기라고요? <laughs> 마그케인이요?
야, 근데 우리 돌아가야 하잖아.
예, 근데 일단 끊어, 끊, 끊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일단 갔다가, 예.
일단 가서 잡죠, 일단. 그래도 근영이 형, 근영도 자전거
그래, 일단 가자.
자전거 타고 오신다고,
주고.
그분을 만나고 같이 가자고.
예, 하셨으니까. 지금은 샤미드가 제일 괜찮은 것 같아요. 이브이 진화체 중에서는. 예. 어? 질퍽이, 질퍽이가 있네, 근처에.
남은 시간 오 분.
남은 시간 오 분.
충분할 것 같아요.
도착 시간 사 분 더 남았어요. 요즘 차를 그러니까 안 막히나 되는데 이거.
그러니까 이게 막힌다니까? 막힌다니까, 내가. 어. 거기 이래.
정법, 정법이 뭐예요? 정법?
정글의 법칙.
아, 정글의 법칙이에요?
정글의 법칙.
아, 아, 네. 재밌게 보고 오세요. 예, 브라질, hello. 이분도 자주 들어오시네.
형님 도착하셨습니까?
저희 지금 기사님이 잘못 이해하셔가지고 좀 돌아가고 있어요.
약간 애매해.
시간 애매할 것 같아요. 좀 빨리 갈게요, 형님.
애매, 애매해.
사 분 남았습니다, 아직.
아, 형님.
어, 역시 자전거가 빠르네요.
빨리, 예, 빨리
그죠?
자전거야.
갈게요.
역시 자전거가 빨라요.
예.
예.
이번에 우회전이요.
역시 자전거가 금방 가네.
아, <laughs> 신호 겁나 걸린다.
야, 형님 빠르시네. 내가 신호가 관건이라 했잖아, 내가.
사 분 삼십 초 남았어요? 아유, 감사합니다. 일단은 뭐
와이씨, 쫄깃한데?
가면서 그냥 하나씩 계속 잡죠.
쫄깃쫄깃한데?
예. 그거와 상관없이 일단은 계속 잡아야 돼요.
좀 직선에서 자, 이따 우회전할 때 말씀드릴게요.
예.
야, 여기는 뚫리겠다.
간당 간당 간당. 가디가 도망갔어. 셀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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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셀러. 눌렀나? 아이, 기가 막히게 눌렀네. 광클의 성공. 살포시 살포시 살포시. 그렇지, 그레이트.
이번에 동도가 힘들어 쪽으로 우회전이요.
어, 얘 또 튀어나왔어. 어, 김승현님 감사합니다. 될 것 같아요. 예, 레벨, 레벨업은 금방 찍을 거고.
네, 여기
아, 됐다.
거의 다 왔습니다, 형님.
삼 분 남았.
거의 다 왔어요.
어, 삼 분 남았다. 그냥 찾겠다.
알, 알겠습니다. 글로 갈게요. 예.
<laughs> 계속 전화 오시나 봐. <laughs>
<laughs> 어디야, 이거.
핸드폰 후레쉬로 불 켜고 계신데요.
아, 네.
플래시, 아, 오른쪽에 있구나.
리자몽도 나올 거예요. 예, 리자몽 나오겠죠. 자, 저희 지금 열심히 달려가고 있습니다.
가자, 가자, 가자.
거의 다 왔어요. 삼백 미터 남았.
경험치는 만천 남았고.
어, 여기서 오른,
요거 횡단보도에서 좀 되죠?
네, 저기 횡단보도에서 세워주시면 돼요.
예. 다 왔다. 예, 다 왔다.
어, 저희 다 왔대요. 라프라스를 오랜만에.
어, 여기 있다, 오른쪽에.
어디요?
<laughs> 오른쪽 형님 보이잖아, 형님. 형님 오른쪽 보이잖아.
여기요.
아, 저기, 예, 예.
아유, 감사합니다, 기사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내리세요, 내리세요. 감사합니다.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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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laughs> 라프라스를 잡기 위해 열심히 뛰어갑니다. <laughs> 여기에요? 어, 나왔다. 여기다. 나왔어, 나왔어.
저는 안 나오죠?
약간 오른쪽에 있어요. 약간 오른쪽에. 오, 이천백이십칠이야. 자, 무, 무심코 잊고 있던 역사 수행평가를 보셨다고? 잠깐만요. 자, 남자답게 파인 열매.
형, 아니, 저,
남자답게 파인 열매. 아, 잘못 던졌다. 잘못 던졌다.
오케이, 한 방에 잡았고.
천천히 전에 일 분 사십 초 남았어.
어, 도망갔어.
진짜?
한 번에, 한 번에 도망갔어.
뭐랬다고?
한 번에.
도망갔어?
한 번에.
아니 바로 잡히던데 그냥.
와, 미치겠다.
헐.
우리 와이프도 전화해봤더니 나 잡았어! 이러고 지금 여기 여기 그 아파트
와, 이게 한 번에 도망가네.
도망갔어?
헐.
나 잡았어! 이랬는데?
잡았어.
뭐랬어?
여러분, 파인 열매 먹이지 마세요.
파이널.
저처럼 됩니다.
뭐, 뭐 파인 먹였어?
<laughs> 예.
이 미친 거 아니야 이 사람?
어, 남자답, 남자답게 하셨는데.
라즈를 먹여야지 왜 파인을 먹여?
남자는
저도 파인 열매 날리고 했는데.
어, 나.
잡았어 여기는?
네, 저는 잡았어요.
아니 웬 파인?
한 번에 한 번에 한 번에 도망갈 줄이야.
어 어처구니 없어.
이천백 정도는 파인 열매를.
아니, 라프 안 잡아봤구만 요즘.
<laughs>
요즘 시세를 모르는구만. 나 맨날 라프 잡아서 아는데.
와, 이거 잘 나왔네요. 이게
나도 처음에는 막 이천 몇 번 잡았어. 누가 도망가더라고.
경이롭고 예술적이고.
그래갖고 아 시세를 알았어.
도망가지, 도망가지.
정확히 시세를.
야, 이런 게 나오네.
일, 삼 일 잡았어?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아이 정신 어떡해.
괜찮아요. 저 라프라스 많아요.
다시 노원으로 가야겠네.
에휴.
이거는 딴 사람 거.
어, 나연 누나?
네, 그러니까 김현우님 덕분에 아, 제가 구십
나연 누나 많아.
일단 들어갔어요.
퍼센트 넘는.
라임 누나가 좋은 게 너무 많이 없어갖고
아 근데 그게 같이 로그아웃 했는데 돼?
로가 사자마자 뭐
우선 우리도 로그아웃 했어?
로가 해야지.
아니, 근데 점프했는데.
아, 이 사람은 한 번에 잡히네.
파인을 했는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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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즈.
아, 라즈래.
어 라지를 해야지. 어딨어. 왜 욕심났어.
아이고,
아 이 사람.
한 분이 지금 놓치셔가지고 안타깝네요.
어쩔 수 없죠 뭐.
아이 어, 좋은 정보 주셔갖고 제가 눈보라 하나 갖고
어쩔 수 없죠 뭐.
<laughs> 그러니까요.
싶었는데 눈보라 막 이상한 거 갖고 있었는데 이거 하나 노리고 있었는데 이 양반이 뭐 천육백짜리만 돼서 이제 포기하고 다녔는데 이 사람들 다 오네.
이런 스킬이 막 hydro pump 막 나오고 있었는데.
이게, 이게 이상하네. 참 이 분위기가 도대체 뭔 분위기야. 나는 그래서
아, 네, 신교수님 들어가세요. 음.
이천오백이십짜리 만들어놓고 이거 실망하고 있었는데.
에, 라프라스야 왜 도망갔어?
저는 딱 이천
그럼 얘는 어떻게 해? 풀강해? 이천이백? 바로 풀강? 나, 나 좀, 너 라즈 사탕 백삼십 개 있어.
들어가, 들어가 아닙니다.
레벨 몇인지 한번 봐주실 수 있어요?
아, 네, 어서님 감사합니다.
레벨?
네, 아까 그 칼씨 칼씨 쓰셔가지고
이천백이십칠인데 뭘, 뭐 레벨 보나 마나 뭐 거의 뭐.
라프라스가 눈보라가 아니고 하펌이에요?
삼십이죠. 오천이니까.
완, 완, 완전 대박이지, 눈보라.
진짜 이런 게 잘 안 나오는 앤데
야,
혈압 오른다.
완전 대박이지, 안다고. 아우, 완전, 완전 감사합니다. 제가 꼭 눈보라 이거 하나 가지려고.
별 위로는 안 되시겠지만 여기
네? 어떤 거요?
별 위로는 안 되시겠지만 힘내시래요.
어떤 어떤 분?
여보!
어서님이 라프 도망간 형님 힘내세요.
펫, 아, 라프. 고마 고맙습니다.
<laughs> 지금 <laughs> 아이고,
라프 라프 먹 라프 파인 먹이지 마세요. 라즈 먹이세요.
아, 혼자
지금까지 나왔던 것 중에 제일 높네요. 얼음 숨결 눈보라.
아,
내가, 내가 이런 거 입고 다녀도 그래도 오십 평에 살아.
아,
형 근데 진짜 빨리 오셨네요.
어.
자전거 타고.
역시 자전거가
택시보다 빨리 오셨어. 저희 집
돌아서 와가지고 저희가.
저희 창
아니, 창동중학교인데 그 아저씨가 몰라가지고.
다리 건너갖고 한참 가갖고.
아니, 저희 여기서 출발했잖아요.
응.
창동에 쭉 갔다가 이렇게 돌아왔어요, 지금.
웬일이야. 그 아저씨가 다 모르는, 완전 모르는 사람이야?
아, 자, 어쨌든 지금 같이 계신 분들은 어, 제 저도 잘 몰랐는데 그 인스팅트 팀 그룹이 따로 있대요. 지티라고 해서 거기에 포함되어 있는 분들 중에 세 분이 오셨어요. 예. 우연히 노원역에서 만나서
어휴, 그래도 잘 했는데.
저번에 홍대에서 저희 방송 찍었던 거 있잖아요. 그때도 오셨던 분이 두 분 계시고요. 예.
다시 가야, 어디 노원에 가야지.
어쨌든
아니, 어, 아니, 노년까지 솔찬이 먼데. 아니, 나는 집에 안 가, 안 가는데 솔찬이 먼데 걸어갈 거야, 여기?
그래요?
솔찬이 걸어가야 돼, 나름. 근데 거기 중간에는 모니 없어, 모니.
알았어.
응, 그럼 가야지 뭐.
<laughs>
좋은 길 내가.
응.
돌아야죠.
<laughs> 어떡해요.
뭐 그럴 수도 있죠.
자, 어쨌든 그러한 상황이었고요.
아, 그러니까 막,
아니, 유튜브요. 예.
막 떠들고 그러면 안 되잖아.
네. 괜찮아요. 예. 자, 어쨌든 여기가 자 보면은
아니, 아니 그건 어, 아, 누가 알려줬어? 지금 방송한다고 다 알려.
노원역이고요. 예. 아니요, 저분들은 방송하시지 않네요. 방송은 저만 하고 있고요. 어, 근데 폭우로 껐어. 아니, 카메라 끈다는 게 폭우로 껐네. 그니까요. 라프라스 제보 받아가지고 덕분에 택시도 타보고요. 포고하면서 두 번째 택시. 저번에 맨 처음 라, 그 마기라스 봤을 때 택시 탔다가 돈만 날리고 마기라스는 구경도 못 해보고 그때 이후로 처음이네요.
어떻게 하는 거야?
등급이 구십삼 퍼센트라 그러셨죠 아까? S급이죠? 예, 구십삼 퍼센트면은. 그리고 딱히 지금 보니까 딱히 뭐랄까 강화를 굳이 안 해도 될 정도? 날짜순 요건데, 아, 강화는 하긴 해야겠네요. 강화를 살짝 하긴 해야 되는데 뭐 어쨌든 이렇게 높고 스킬 좋은 아이가 처음 나왔어요. 그니까요. 아, 오늘 덕분에 요것도 하나 잡은 게 있는데 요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잡은 영상이 있거든요. 얘는 얘는 영상이 하나 있는데 어 이거예요. 이거 보시면은 다시 맨 처음부터 여기 보시면 excellent로 한 방에 잡은 거거든요. 근데 이, 아, 이것도 그냥 파인 열매 던져서 잡았어요. 저는 라프라스 나오면 파인 열매 던지거든요. 도망가면 어쩔 수 없는 거긴 한데 잡으면 사탕이 여섯 개라 약간 복불복이긴 한데 이렇게 요건 아까 잡은 거고. 그래서 라프라스를 두 마리나 잡네요 오늘 하루 동안에. 어 이런 쾌거를 쉽지 않은 일인데 어, 이따가 올 친구들한테 자랑해야겠네요. 예, 이따가 오면 자랑해야지. 지금 갑자기 소리 질러보세요. 안 돼요. 예, 소리 지르면 안 되죠. 예, 민가라 주택가라 옆에 학교고 학교는 아니고 사람 사는 데라 소리 지르면 안 되죠. 네. 그래도 신은 나긴 하네요. 근데 지금 제가 만약 어, hello. 네, 그 요즘 운이 좋네요. 어제는 황금 이어킹이 나오질 않나, 그죠? 어, 운이 좀 좋아요, 제가 지금. 살포시, 살포시, 살포시. 음. 아, 이런. 살살살살. 아, 이런. 다시 살살살살살. 그치. 살살살살 던져줘야 돼요. 살살살살. 어, 뭐야. 뚜껑이 안 닫혀. 에헤이, 뚜껑이 늦게 닫혔어. 도망갔다. 아. 오늘 근데 좀 많이 도망가는 편인데, 뭐지? 어, 얘 에러고. 오늘 좀 많이 도망가죠? 전체적으로 좀 많이 놓치고 있긴 한데, 경험치 올려야 되는데.
지금 경험치가 많이 부족한데 지금 오늘 레벨을 오늘 안에 올려야 되는데 지금 열 시죠? 오늘 안에 오르긴 할 거예요. 열 시면 오늘 안에는 오를 거고.
알겠습니다.
다시 포켓몬, 어, hello. 예, 신난 쌈바. 예, 저는 신났지만 또 마냥 신날 수가 없는 게 한 분이 놓치셔가지고, 그죠?
십구 시간
아, 또 마냥 신날 수는 없죠. 한 분이 놓치셨으니까. 어, 잉어킹. 그러니까요. 하루에 라프라스를 두 마리나? 보기 힘든 라프라스를. 그래서 잠만보. 잠만보랑 망나뇽은 전설 아니에요. 예, 전설은 아니고요. 망나뇽은 육백 쪽이지만 잠만보는 육백 쪽도 아니긴 하고 그냥 센 애죠. 예. 그냥 일반 전설에 준하는 애들보다도 강하게 느껴지는 게 이제 육백 쪽 애들이고요.
근데 알겠습니다.
잠만보는 포고에서는 뭐 어쨌든 세게 나오니까. 자, 여기는 노원, 여기도 중랑천인가? 지금 다리를 건너고 있거든요. 저 다리를 건너고 있는데 여기도 중랑천인지 잘 모르겠네요. 이제 얼굴 보고 오셨어요? 아, 그러세요? 가끔 한 번씩 키고 있는 있는데 따로 이제 여행 영상 이런 걸 보시면 뭐 저만 나오니까, 저만 나오진 않구나.
수다방인데 그래도 얘기 좀 하고 다니시죠.
친구들도 나오고 하긴 하는데
얘기 좀 하고 다니시면 되겠다.
어쨌든 오늘, 오늘 좀 경험치가 살포시 부족하네요. 살포시 오천 남았다. 지금 알이, 알은 좀 많이 남았을 거고요, 그죠?
네, 무슨
알은 지금 예, 이제 일 킬로미터. 택시가 좀 빨리 달려서 어, 그래도 간신히 도착을 해서 다행이죠. B, B도 진화가 되긴 하네. 어, 캐터피 진화 되겠다. 아무것도 안 나올 땐 진화 타임을 한 번씩 가져줘야죠.
음.
예, 캐터피 진화하고.